자, 우리 성동구 구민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마장동에 거주하고 있는 김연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주제는요, 스마트폰에 병원 어플을 설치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더불어서 어, 스마트폰에 어플 설치에 대한 방법에 대해서 두루두루두루두루 말씀을 드릴, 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아마 젊은 분들은 굳이 이거 왜 영상을 찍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지난 한 일 년 동안 공공일자리를 했어요. 또 이때, 어, 제가 근무했었던 영상 한번, 한번 살펴보시죠. 한번 보시죠.
네, 나당. 그리고 해니까 에, 히, 점, 다시 히, 네.
자, 우리 어르신분들이 어, 문자 메시지 사용에도 조금
시옷. 오, 너무 잘한다.
<laughs> 이게 왜
어려우세요.
어, 아, 이거 완전 잘하는, 진짜 잘하시는
안 되냐고.
많이 뿌듯해하시지요.
거예요. 못해서 뭐라, 뭐라고 치실 거예요?
지.
아, 뭐가 죄, 죄송하세요. 뭐, 뭘 죄송, 아, 잘 못, 아, 뭐,
<laughs>
아, 문자 메시지 치시는데도 되게 죄송해하시는 경우도
뭐가 죄송, 아, 이건 내용이 좀 잘못됐다.
내용이
많고요.
당연한 거지.
잘못했어.
잘, 아니, 죄송합니다는 아니고, 진짜 이건 아닌 것 같고, 잘 못해서, 아니, 뭐, 못해서도 좀 이상한데, 솔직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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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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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이제 이게 있, 이게 있으면 이제 이렇게 보내면 일로 간다 그랬잖아.
잘, 음, 네네. 어, 아니요. 그 파란색.
파란색을 이걸 누르면 간다 그랬는데 어떤 때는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이게 파란색이 없을 때가 있어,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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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예요. 네네.
내가 이제 이걸,
어, 그거는 선생님,
이렇게
예,
내용이 아무것도 기입이 안 돼서 그래요.
질문이라도 해주시면은 정말
그래요.
예, 여기에 이 회색에, 여기
감사한 거거든요.
예, 예,
회색 여기 음영 있잖아요. 여기에 한 글자라도 치시면은 여기 옆에 파란색이 뿅 하고 생겨요.
음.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현장을 많이 돌아다니면서 어, 성동구에 거주하시는 우리 어르신분들 그리고 단체로도 많이 제가 질문을 받았고요. 어, 어떤 분들은 손주와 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사진을 어떻게 찍냐 혹은 보정을 어떻게 하냐, 어떤 스티커에 예쁘게 한번 꾸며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주신 분들도 계셨고요. 어, 빠른 길 찾기 기능을 한번 이용해보고 싶다, 혹은 요즘에는 렌즈 기능을 통해서 나무, 길거리에 심어져 있는 나무만 찍어봐도 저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혹은 김치냉장고 한번 구입해보고 싶은데 이 모델이 어떤 모델인지 굳이 이걸 사진 한, 한 번만 딱 찍으면요, 가격이 뿅 하고 나타나거든요. 기본적인 기능부터 고급 기능까지 얘 하나로 이용할 수 있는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는데, 제가 가장 안타까운, 개인적으로 안타까운 그런, 알려드리고 싶은데 안타까운 게 뭐였냐면 여기 있는 일 번이었어요. 왠지 가족이기 때문에 어르신분들이 오히려 물어보기에도 조금 그렇고 그래 하시는 분들이 계셨고, 어, 혼자서 유선전화로 물어보기에도 조금 힘들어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일 번에 대한 사항이었습니다. 병원 날짜를 뭐 예약하기, 예약을 걸어두셨는데 어, 이거를 전화로 물어보고 싶은데 전화번호가 몇 번이었더라? 아, 헷갈리시고요. 그죠? 그랬을 때 요즘엔 어플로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앱이 뭐야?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럼 그 휴대폰 인터넷 머시기로가 뭐야? 네, 따라서 제가 그 휴대폰 머시기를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그렇게 약간 공익적인 목적을 가지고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휴대폰에 스마트폰에 병원 어플 설치 방법 가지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부분부터 우리 확실하게 잡고 가겠습니다. 자, 우리 특히 어르신분들, 자, 여기 있는 휴대폰, 스마트폰은요, 단순한 기계 덩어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따라서 이 휴대폰에 병원에 그 머시기를 깔면 된다던데? 어, 라고 하는 그 휴대폰에 머시기를 깔면 된다던데 그 머시기라는 것은 앞으로 여기 옆에 제가 오렌지 색깔로 적어놨습니다. 주황 색깔이요. 앱이라고 합니다. 자, 휴대폰이라는 건 단순한 기계입니다. 요거는 단순한 기계 덩어리예요. 단순한 기계 덩어리인데 그 머시기를 깔면 된다던데 그 머시기는 여기 주황색에 앞으로 앱이라고 할게요. 머시기 이제 아니고요. 앱, 어플이라고 합니다. 같은 말이에요. 어플, 앱입니다. 머시기, 어플, 머시기는 어플이다. 앞으로 앱을 깔면 되십니다. 어플을 깔면 되십니다. 같은 말입니다. 어, 그러면 그 머시기 알겠는데, 아, 그 앱을 어디서 까는 건지 지금부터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도록, 지금부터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전환해 볼게요. 뿅!
자, 코너 속의 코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스마트폰 화면입니다. 일반적인 스마트폰이고요. 제 거예요. 자, 아까 우리 보시는 요 하나하나 하나하나의 아이들을 우리는 어플이라고 부르고 이걸 한 글자로 앱이라고 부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들 가지고 계신 핸드폰, 이게 바탕화면 첫 화면입니다. 여기 쉽게 나와 있고 이런 첫 화면들 다 있으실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슝 하고 올릴게요. 다시 자, 첫 화면에서 살살 살살 그냥 아무것도 없는 그 화면에서 또는 여기 뭐 여기 중간에서 자, 세게 누르시면 안 돼요. 살살 슝, 네, 슝 이렇게 한번 올리시면요. 여기 뭐 이렇게 옆으로 넘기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찾다가 보면은 예, 옆으로 이렇게 넘기시면서 저는 이렇게 젊은 사람이라 이렇게 좀 많아요. 깔려 있는 게. 근데 옆으로 이렇게 넘기시면서 찾다 보면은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이렇게 하얀색으로 플레이 스토어, 영어 플레이 있고 옆에 한글로 스토어, 플레이 스토어 이렇게 하얀색으로 생긴 거 있습니다. 요거 찾아주시면 돼요. 앞으로 꼭 기억해 주세요. 얘가 우리 요렇게 수많은 기능을 가진 어플들을 까는 기본 앱입니다. 갤럭시 삼성 거 기준이고요. 요 모든 앱들은 전부 다 플레이스토어 라는 것에서 시작이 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클릭했더니 처음에 요런 화면 뜹니다.
물론 저는 지금 로그인이 되어 있는데 로그인이 안 되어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일단 로그인이 되어 있다는 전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혹시 로그인이 안 되어 있다라는 분들은 이건 자녀분들께 <laughs> 여쭤보셔야 돼요. 개인정보라서 제가 도와드릴 수가 조금 어려워요. 네, 그래서 여기 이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 병원만 일단 살펴보고 있습니다. 네, 병원만 살펴보고 있어요. 제가 지금까지 검색했던 그게 있는데요. 네, 여기 있는데 조금 부끄럽지만 공개가 돼버렸어요. 자, 여기에 한양대학교 병원, 우리 병원 검색을 해보는 건데요. 한양대학교 병원 한번 쳐보겠습니다. 성동구에 위치한 한양대학교 병원 검색을 했더니 저는 지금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설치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세요. 한양대학교 병원 검색해봤고요. 설치하면은 이렇게 실시간으로 설치 중 하면서 뜨고 있습니다. 조금 대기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바로 깔렸고요. 열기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화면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뭐 요래조래 공지사항 뜨고요. 저는 보지 않기 눌러줄 거고, 어, 로그인으로 이제 간편하게 시작하세요. 이건 그냥 저는 카카오톡이라고 할 거고요. 네, 이런 식으로 약관 일단 다 읽어봐야 되겠지만 시간상 저는 체크하고, 아, 휴대폰 인증을 하라고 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회원가입이 바로 되게끔 준비가 되어져 있습니다. 자, 쳐주시고 인증번호 요청하면은 이제 선생님들께서 핸드폰으로 어, 요 통신사 선택하신 다음 맞는 통신사 입력하신 다음 요청하면은 이렇게 입력하시고 뿅 하고 그 숫자가 올 거예요. 그 다음 화면에서 숫자 치시면은 회원가입이 바로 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저는 시간상 패스를 하고요. 어, 그렇게 해서 깔아주시면은 저는 어, 일단 요렇게 네, 한양대학교 병원이 뜰 거고 로그인까지 완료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이게 한양대학교 병원은 아니지만 서울대학교 병원 기준으로, 네, 저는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을 어, 좀 이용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제 이름이 떠 있죠. 네, 분명히 병원은 다릅니다만은 어, 큰 이제 병원마다 시스템은 동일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제 제가 이용하는 병원이니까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병원마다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일정이 어떻게 되냐, 네, 하면은 뭐 일 개월 내에 병원 일정이 있냐, 혹은 삼 개월 내에 병원 일정이 있냐 라고 하면은 제 진료 일정이 좀 가리겠습니다. 잡혀 있는 것을 볼 수 있지요. 네, 그러면 아, 구월 팔일 세 시 반에 일정이 잡혀져 있구나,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실 수도 있고요. 뭐 검사 일정도 따로 네, 볼 수 있고, 요즘에는 앱 안에서 진료비 결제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런 식으로 검사 결과도 앱으로 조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내가 육 개월 내에 찍은, 일 년 내에 뭐 찍은 게 있나 라고 하면, 아, 내가 이때 어, 영상에 대한 검사를 어, 찍은 적이 있구나. 네, 제가 서울대학교 병원에 이용한 적이 있기 때문에 영상 검사도 어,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은 서울대학교 병원 기준이고요. 한양대학교 병원도 비슷한 기능을 어, 기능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요즘에는 병원 앱들이 워낙 잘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용을 하시면 될 것이고요. 지금 제가 약간 시간의 압박을 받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네, 말씀을 조금 덜 드렸습니다. 회원가입 절차라든지 어떤 앱 사용법이라든지 이런 좀 구체적인 부분은 제가 설명을 조금 덜 드렸는데, 일단은 중요한 거 플레이스토어를 통해서 앱 설치를 하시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면서 코너 속의 코너 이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처음에 우리 바탕화면에서 살짝 올렸습니다. 그 다음 구글 플레이스토어, 플레이스토어라는 곳에 클릭해 주신 다음에 원하시는 그 머시기를 검색해 주셨어요. 그곳에 사진을 클릭해 주시면 사진기가 나올 것이고, 빠른 길 찾기를 검색해 주시면 빠른 길을 찾을 수 있는 어플이 나올 것이에요. 다만 유료 앱은 그 옆에 이거 유료다, 어, 얼마다라고 검색되실 거니까요. 유료 앱은 주의하시고, 네, 금액이 청구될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하시고요. 무료 앱 중심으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음, 기타 금액이 청구될 일은 없다라는 것도 인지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왕 구입하신 거, 그리고 자녀분께서 혹시 구입을 해주셨다면 여기 있는 기능에 어, 조금이라도 더 활용도 있게 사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원하시는 일들 모두 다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건승하시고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자, 모두 안녕히 가십시오.